무주 남대천 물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.
좋은 말씀 해주실 우리 축사를 해주실 분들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
남대천 물축제에서 만끽하시고 오늘 즐거운 밤 되시면
이곳을 찾아주신 우리 기장군 어, 사회단체장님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못할 더위는 우리 무주군에서 남대천 축제와 함께 즐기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황희탁 전라북도의회 의원님께서 또 축사를 해주셨습니다.
시작! 물 제일 빡세게 양 많이 뿌리는 사람 물총 하나 주고, 발차기가 됐든 손으로 됐든 바가지가 됐든 물 양만 많으면 됩니다. 봅니다. 출발. 아, 야, 야. 여긴 아니에요. 오늘 파스 냄새 나는 것 같아. 파스 뿌렸니? 희한하네. 어릴 때 맞.